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건우입니다. 지금 제 친구가 장난을 지금. <laughs> 아,
아니, 두 번째.
야! 아, 근데 그리고 방금 아까 난 양소리요. 효과음 아닙니다. 그냥 여기서 갑자기 난 거예요. 어쨌든 양 타이밍이 정말 좋죠. 오늘은 대규모 탈출맵 대규모 탈출맵. 아, 야, 부숴라!
알겠어.
대규모 탈출맵 꿈의 세계를 해볼 건데요. 네, 정말 재미있을 거니까 아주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걸 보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저기요, 보기 전에 누르는 게 아니라 다 보고 누르는 거 아니었나? 자, 네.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여기 제작자의 책이 있는데요. 저기 여기 한번 보면은,
어디요? 주세요.
근데 이거는 마검이에요. 야, 마검이란다.
달라고요.
경고랑 타격 반동밖에 없어. 이거 알겠어요? 알겠어?
알겠다고.
자, 갑시다.
야, 뭐하냐? 이거 안 읽냐? 스토리 탈출맵 꿈의 세계. 제작, 블루밍, 노가다 및 회로 페이리더. 아, 노가다 및 회로 페이리더. 영상 제작, 누구세요? 최? 아, 몰라! 알아서 읽으세요, 여러분. 평화로움, 시야 중간, 밝기 최대. 신경 안 씀. 블럭 파괴 금지합니다.
빨리 오세요.
단 특정 블럭은 파괴해도 상관없습니다. 권장 인원 1명에서 3명. 본 맵은 스토리 탈출 맵이며 스토리 내용대로 진행해주세요. 무단 배포 및 수정 금지합니다. 본 맵의 저작권은 블루밍에게 있습니다.
빨리 오긴 하세요.
어쨌든 이걸 다 읽어봐야죠. 본 맵은 아이템 찾는 요소들을 많습니다. 잘 찾아보세요. 스토리는 전부 픽션임을 알려드립니다. 그 점 유의해주세요. 제작기간 12월 18일부터 2월 20일. 되게 오래 걸렸네.
빨리 오시라고요.
갈 거라고요. 왔어요. 어디 계세요, 당신?
<laughs>
아, 야. 그거 하지 마.
아, 안 날아가네.
그냥 그걸로 때리지 말라고. <laughs> 이거 뭐야.
나 이거
아니, 내가 읽을게. 여긴 꿈속인가? 역시 꿈속인 것 같은데. 또 같은 꿈이네. 나는 항상 같은 꿈만 꾼다.
그 이름은 모르겠다.
그 이유는 모른다. 그리고 이 꿈에 들어오면 내 힘으로 깨어나지 못한다. 누군가가 깨워줘야 이 꿈에서 벗어날 수 있다. 아, 또 이 꿈인가? 누가 날 깨워줘야 되는데. 누군가 깨워줄 동안 또 꿈속 탐험이나 해야지. 와, 재밌겠다. 그치?
그치, 그치.
앞으로! 여길 오게 되다니 매번 올 때마다 또 여길 오게 되다니 매번 올 때마다 기분이 이상해. 그 이유가 뭐게요? 앞에 보이는 큰 문은 여전히 안 열리네. 방법을 찾아보자. 힌트, 회백통. 이 문을 열어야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엽시다. 부수고 갑시다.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야, 회백통 부수고 있을 필요 없어.
너 바보니?
같이 부수자. 여러분들, 어?
차라리 여기 부숴.
이런 천재. 야, 이씨, 너 천재였어? 자, 여러분들의 시간을
그래, 여기 다시 켜면 돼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됐어, 와.
여러분들의 시간을 아껴드립니다. 야, 비켜! 너 비켜! 아!
아씨, 추방시키라 그냥.
여긴 처음 보는 곳인데! 때리지 마라.
어디로 뛴 거야? 결국 빠져나왔네.
네가 해, 이건. 뭔 소리야? 그나저나 너는 누구야?
난 너의 꿈속 꿈을 관리하는 꿈몽이라 해.
비켜. 내 꿈을 관리한다고? 왜 관리하는 거야? 난 잠에서 빨리 깨어나고 싶어.
성격 급하네. 아까 누가 깨워줄 때까지 모험한다면 모험이나 해!
아오, 이제 꿈몽 인성이 나쁘네요.
그리고 왜 꿈 관리를 하냐고? 안 그러면 이상한 꿈만 꾸게 될걸?
이상한 꿈이 뭔데? 좀 구체적으로 말해봐.
사람들이 잠을 자면 다양한 꿈이 생성되지. 그 중엔 너와 관련 없는 꿈들이
빨랑 오세요.
생성되기도 해. 나는 그런 꿈들을 구분하는 역할을 해. 만약 너랑 관계없는 꿈을 제어하지 못한다면 사람들은 잠들어 있을 때나 나 또는 깨어났을 때나 두 상황이 모두 이상 증세가 생겨.
이상 증세? 그게 뭔데?
숨 막히거나 몸이 안 움직이다든지 발작 또는 이상한 소리가 들리든지 그런 걸 가위에 눌렸다라고 말하지.
호기심 발동. 빨랑 와. 야, 안 읽어 이거?
그래서 꿈에서 못 깨어나는 이유가 가위에 눌려서 그러는 거야.
아니, 왜 때리냐고.
널 추방시켜버릴 거야.
야, 내가 읽을게. 오씨, 야, 나 문 뭐냐?
응.
결국 너가 관리를 안 해서 그런 거였네.
그럼 <laughs> 나오지 마라.
아니, 야, 이씨. 아, 야, 하지 말라고.
나오지 마라.
아니.
우리 어디까지 읽었지?
여기. 그럼 내가 여기네.
어. 그러면 내 꿈은 왜 계속 똑같은 꿈이야? 왜 반복되는 꿈이지?
일단 기다려봐. 내 꿈이 왜 반복되는지 알아볼게.
아니, 나 말 안 끝났는데? 이제 어떻게 하지? 일단 앞에 보이는 성으로 들어가 보자.
아씨, 들어가지 마라.
어, 저기 빛이 있네. 올라가 볼까? 누가 먼저 올라가나?
네가 먼저 올라가겠지.
나?
응.
응? 아니, 레버 발견! 나 내려갈게. 아차. 근데 Easter egg 두 개 있댔는데, 스토어에서 Easter egg 두 개 있댔는데 여기 Easter egg 있을 것 같지 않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말이다.
찾아보고 가자. 아, Easter egg 찾는 중.
여기 있다, Easter egg!
여러분들. 어, 그래? 자, 여러분들, 여기가 Easter egg인데요. 볼게요. Easter egg 속박된 꿈. 기모. 야, 뭐하냐, 너? 열쇠를 못 찾아서 결국 이 꿈속에서 못 벗어났다. 응, 찾았어? 난 진짜 꿈속인 걸까? 그럴지도.
아마도. 여러분들, 근데 Easter egg가 뭘까요?
달리자, 달리자. 댓글, 답을 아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 맞다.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씀 안 드렸는데, 악플 금지예요. 악플 금지입니다.
악플 금지, 악플이란 사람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누르기.
그럴 필요 없음. <laughs> 악플 금지예요. 들어왔는데 여긴 뭐 하는 곳이지? 잠깐 비켜! 어, 야, 읽어.
여긴 다양한 꿈들이 저장돼 있어. 아, 저장돼 있는 방의 입구야.
내 꿈이 저장되어 있는 거? 아, 왜 때려?
그래, 이곳에선 너가 꾸었던 모든 꿈들이 다 저장돼 있는 데야. 너의 꿈을 한번 보러 갈까?
그럴까?
그럼 앞에 보이는 문을 열어야 돼.
아, 또 파밍이에요? 아, 또 문이 있네. 꿈속인데 뭐하니 철저하네. 문은 어떻게 열어? 인정?
이곳에 열쇠가 존재할 거야. 잘 찾아봐.
비켜. 또 열쇠 찾기냐.
미친.
입구 열쇠를 찾아보자. Let's go!
아, 망했다.
여기 또 Easter egg 있는 거 아님? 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작자님, 죄송합니다. 잠깐만, 야, 우리가 바보였어.
왜?
찾을 필요 없잖아.
아, 찾아 그래도.
아, 갇혔어요. 부수면 돼. 아니지. 찾을 필요 없잖아. 시청자분들 시간을 아껴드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버튼 찾기 뭔데?
어. 버튼 찾기는 원래 콘텐츠가 찾기인 거잖아. 근데 이건 탈출맵이잖아.
그럼 우리도 이걸 버튼을 찾아 탈출해야지.
자, 빨리 오세요. 문 열었어요.
알겠어.
결국 들어왔네. 이것이 내 꿈들이 저장되어 있는 곳? 여기 왔어! 야, 여기 물음표 있다고. 온천이다! <laughs> 와, 따뜻하다.
응, 맞아.
온천이다.
구체적으로는 왼쪽엔 너가 꿨던 꿈이 저장돼 있는 곳이고 오른쪽엔 제거된 꿈이야.
야! 야, 이것 봐봐. 온천이야.
여기가 저장돼 있는 꿈이고 여기가 그 삭제된 꿈이래.
오. 그럼 여기가 온천이고 여기가 온탕이고 저기가 냉탕인가? 아차! 진짜 냉탕이네, 여긴.
우선 왼쪽부터 가봐. 오른쪽은 못 갈 거야.
응?
응?
아, 이 물, 물이 아니네. 잠깐만.
응.
제거된 꿈들이 저장되어 있는 곳. 뭐니?
여기 길이 있을 수 있으니까 찾아보는 거다. 아, 레버든지.
내 꿈들이 저장되어 있는 곳. 야, 빨랑 와.
알겠죠?
어? 카트다. 광물수레.
아, 잠깐 타지 말아봐.
왜? 아, 잠깐만. 내가 실수로 다 가지고 가버렸어. 자, 여기 안에 두 개가 있을 거야.
안녕.
아씨. 앞으로 살짝의 롤러코스터 맵도 포함되어 있네요. 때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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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아, 됐다.
내려. 점프해서 내려.
점프. 여기가 내 꿈이 저장되어 있는 곳?
응, 맞아.
맞아. 여긴 너의 꿈들이 저장되어 있는 곳이지. 잠깐만. 여기 있네? 에? 에라이?
아, 빨리 해.
이 카트 버릴 거야, 난.
빨리 읽어!
잠깐만, 나 카트 좀 버리고. 비리?
아, 내가 버릴게, 그냥.
아, 실패. 어? 잠깐만. 아. 잠깐만, 나 여기다가 카트 좀 버리고 올게.
거기 우리가 들어갈 곳이야.
어, 그래? 들어갈 곳이었어?
응.
그럼 카트 버리지 말자. 잠깐만, 여기야? 여기가 내 꿈이 저장되어 있는 곳?
응, 맞아.
응, 맞아? <laughs>
맞아, 여긴 너의 꿈들이 저장돼 있는 곳이지.
그런데 왜 네 개뿐이지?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일단 여기 구경하고 있어봐.
나의 꿈들을 구경해보자.